가 있다는데? 아, 여기 달래같이 생긴 애들. <laughs> 저, 저 뭐지? 어, 이거 뭐지? 뭐죠, 이거? 어, 어, 뭐야? 아, 아, 얘 잡으면 안 돼요? 아, 이 벌레가 독을 중화시켜주는 거예요? 아, 진짜? 어, 쥐, 괜히 죽일 뻔했네. 아, 이게 그러면 엉덩이? 아, 얘가 친구구나. 친구. 오케이. 때리지 맙시다. 자, 이거 보스겠죠? 아, 뭐야? 보스가 아닌가벼? 나 요놈들 다 없애고. 오케이. 어! 롱소드가 망가질 것 같다고? 아, 아, 이거 수리하는 거 있지 않나? 무기 수리하는 거 있지 않나요? 아, 어디 있지? 무기 수리하는 아이템 있을 텐데. 잠깐만. 무기 수리 강화. 아, 아, 무기 수리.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내구도 회복. 어? 파토풀이 있어요, 여기? 아, 그래요? 뭐지? 파토풀이 어디 있지? 어, 어, 가다 보면 나오겠죠? 일단 여기 뭐가 있는데.
사다리가, 아, 사다리가 있는데! 잘 봐. 잘 보라고? 어. 여기 떨어지는 곳이 있고, 불 붙이고, 저기 떨어지는 곳이, 아, 멋졌어 방금. 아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긴 아닌 것 같고 여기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가을님 롤 하다가 이제 왔어요? <laughs> 쓰레기 버리는 주인님인가? 방금 그 들어온 분? 어? 아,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어. 오케이. 이분 왜 또 내려간대? 뭐야. <laughs> 아, 저쪽이라고? 뭐 내가 간 길 맞잖아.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잡고. 아, 여기 또 사다리 있네. 아, 무조건 내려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암흑의 안개. 어, 아, 이거 뚫어야 돼요? 화살로 뚫자. 뭐야, 안 되네? 안 되는데? 이거 부셔야 돼요? 어우. 아니야. 아! 아! 망가졌어. 잠깐만. 이거 무기 내구도만 수리되는 거잖아. 어딨어? 아. 해냈다. 그리운 향나무, 거짓말쟁이, 방어구가 있다. 이 앞에 방어구가 있다고?
아, 다 벗고 해. 아, 맞다. 옷 다 벗고 해야지. 황금색 가루, 수리분말. 아, 황금색 가루. 잠깐만. 황금색 가루, 수리분말, 황금색 가루, 황금색 가루. 어, 수리분말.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완전히 망가져서 이거는 마을 가서 해야 돼요. 불나비. 어, 완전 박살나서 이건 마을 가서 해야 돼. 일단 갔다 와야겠네. 일단 길만 좀 익혀놓고. 오케이. 보스 방인데 내가 수리를 하고 올게요. 뼈가루 타고. 어, 사용이 안 되네? 아, 왜 때려? <laughs> 수, 수리를 하고. 어, 사용이 안 되네? 뭐 하는 거예요, 이거? 갑시다, 그냥. 에이, 그냥 가자. 귀환이 안 되네. 아론의 요도? 이거 화토뿔 있나? 아, 화토뿔이다! 오, 나이스! 귀환 안 하길 잘했네. 어우, <laughs> 나이스. 어, 화토뿔을 왜 사용할 수 없지? 아. <laughs> 안 돼! 자해하고 데미지 증가해요? 아, 진짜? 특수능력이 자해하고 데미지 증가? 아, 지금 지금 더스트님이 나가야 내가 수리를 하고 올 수 있는데 저걸 못하고 있어 지금. 내가 지금 마을로 못 가고 있어. 방어도 다 깨졌는데. 아! <laughs> <laughs> 음, 아니죠. 그래도 수리하고 와야지. 그래도 화투풀 있으니까 다행이다. 음, 마을로 보내주셨네. 마을이 아니지. 그 앞에 화투풀로 가겠지 뭐. 소울만 챙기고 가서 수리하고, 수리하면 어, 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업그레이드 가능하려나? 수리비가 엄청 비싸서 이거 수리비로 다 쓸 것 같은데?
I...
수리한다. 오케이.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강화할 게 있나 모르겠다.
You again?
강화한다. 아, 강화할 거 없고. 장인의 금수. 메이스도 강화 안 되고, 방패도 안 되고, 되는 게 아무것도 없네. 이거나 하자. 아, 자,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여기서 태울 게 있나? 태울 거 없고. 업그레이드 레벨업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하고.
Is that a shame to see, however faint?
아, 부족하네. 만 육천이네. 레벨업이 만 육천이네요. 어디지? 쓰레, 검은 계곡인가? 쓰레기 바닥? 아, 검은 계곡? 여긴가 보다. 아니요, 아니요. 에스트 강화 안 돼요. 재료가 없어. 재료가 없어서 안 돼요. 헉! 아! 야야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래에 주의? 횃불 필요하다고? 아, 저기다 불 붙이라고? 불나비.
여기다 불 붙이라고? 아우, 야, 씨. 야. 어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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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와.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얘네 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뭐죠? <laughs> 여기, 이거 뭐죠, 도대체? 도대체 뭐지, 이거? 오우, 씨. 와, 이거 도대체 뭐지? 그냥 들어갑시다. 야! 됐어, 됐어. 오케이. 음. 아. 얘가 보스예요. 아하. 오케이. 자, 시작이 됐죠? 어, 나 이거 방패, 방패. 그렇지. 이거 부셔야 되나? 자, 패턴을 좀 봅시다. 오케이. 한 번씩. 한 대만 때리고. 자, 해냈다. 오케이. 아! 아, 연속으로 두 번 때리는구나. 오케이. 한 번 내려 찍고. 오케이. 아, 오, 야! 오! 오! 오케이. 아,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아, 불타 죽었어, 마지막에. 와. 아. 아, 쉬운데, 아, 내가 잘못했어, 이거는. 이건 내가 분명히 잘못한 부분이고. 달립시다.
달려 그냥. 어우, 이상해. 아우, 아우, 어우, 징그러, 징그러. 어우, 어우. 이거 왜 귀신의 집 있잖아. 귀신의 집 같은 거 온 기분이야. 어우, 징그러. 됐어, 됐어, 들어가자. 아, 암령. <laughs> 귀신의 집 기분이야. 저 암령을 어떡하지? 음... 자, 달립시다 그냥. 아, 오호. 아하. 아. 아우. 아, 무서워. 아. 오케이, 그냥 갑시다. 암령 오기 전에. 아, 야. 아. 자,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고. <laughs> 아. 화토불 하나 더 있다고요? 화토불이 하나 더 있어요? 진짜? 이 근처에? 저 보스 앞에? 아, 여기 이 통로로 들어가면 있나? 여기 들어가면 있나? 여기 들어가 볼까? 아, 아이템 있는데 여기는? 어, 뭐야 이거? 아, 아이템 먹고 죽었다. 덜 억울하다. 아, 향나무 있으니까 보스방 바로 앞에 향나무로 열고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아, 어딘지 알겠어. 왼쪽 그 보스방 가기 전에 왼쪽 위에 구멍 같은 거 하나 있었거든요? 동굴 같은 거? 그쪽으로 하면 되겠구나. 아, 나 독 진짜. 아, 아, 야.
아우! 아우! 야! 어우! 아! 템 먹고 죽었어, 또. 이번엔 소울 먹고 죽었어요. 아, 스콜라, 그러니까 일반 다크소울 투는 향나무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나 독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동굴 찾으러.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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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여기. 아, 이런. 아, 여기 뭐 아이, 아이템인데, 여기는? 독에 오염되었다. 아. 아, 에스트 마셔야 되는데, 맞아. 에스트를 안 마셨네. 바꿔놔야겠다. 아니, 아까워서가 아니라 나 깜빡 잊고 있었어. 아까 죽은 다음에 바꿔놓는다는 거를 깜빡 잊고 있어서. 아, 나, 아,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유. <laughs> 가지가지 한다. 이 보스방을 가는데 이렇게 고생을 하니. 자, 다시. 이거 횃불 붙이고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어두워서. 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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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잡. 아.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갑시다. 횃불 붙이고. 아, 나 안 맞고 싶은데 진짜.
아, 미치겠어 진짜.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가자. 여기 지나고 지나고 오케이. 아, 미치겠다. 아, 인간상? 인간조각상? 아니, 한번 해보고. 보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까 실수를 했어. 자, 어디로 가면 되죠? 화토뿔이 어딨어 여기에? 화토뿔 어딨어? 화토뿔? 화토뿔 없는데? 오우, 나 죽겠다 죽겠다. 아, 아, 독 걸린, 아, 독, 진짜 독 때문에 짜증난다 이거. 오른쪽 끝에 있다고요? 아, 그래요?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아, 왼쪽 위에 동굴이 아니었구나 그럼. 오케이. 아, 나 독 또 맞았어. 오른쪽 끝에 있다고요? 오른쪽 끝에? 어디지? 어디 어디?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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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냥 와버렸어 그냥. 아, 아, 아. 자, 아, 절벽 끝까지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이번에 실패하면 또 가죠 뭐.
토를 아냐.